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또 비가 오네요. 아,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. 어쨌든 제가 요즘에 생선 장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. 뭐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, 예, 좀 설레이고 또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합니다. 하지만 또 이겨내면은 이것만큼 또 재미있는 일이 또 있겠나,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예, 요 보시면은 지금 제가 말리고 있는 생선은 부세라는 요 조기과 그런 생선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부세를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어요. 근데 이 부세라는 요 품목을, 요 생선을 처음 팔아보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이제 인터넷에서 좀 여기저기 찾아봤습니다. 근데 부세는 그냥 구워서 먹으면 맛이 없대요. 예, 소금 뭐 염장하고 그냥 구우면 맛이 없고, 소금을 이제 염장해서 한 12시간 정도 이렇게 재놔놨다가 배를 따고 아가미도 손질하고 내장 다 제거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겨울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말려야 된다 하더라고요. 예, 어제 이렇게 어제 이제 손질해갖고 어제 저녁이죠. 이렇게 매달아 놓고 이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. 이제 하루만 더 기다리면은 맛있게 건조가 되겠죠. 그래갖고 딱 구우면 맛있다고 하니까 그 맛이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. 저는 부세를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. 예, 요 부세로 이렇게 굴비도 만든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. 요게 한때 부세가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. 짝퉁조기. 예. <laughs> 우리나라의 그 뭐 법성포 그 영광굴비라 그러나, 예. 그거 이제 그게 너무 비싸다 보니까 서민들에게 좀 이렇게 보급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요 생선이 부세라 하더라고요. 예, 대체한 생선이. 예. 그 비싼 이제 법성포 영광굴비, 예, 그거를 비싸니까는 서민들이 못 먹잖아요. 예, 서민들이 먹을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대체한 또 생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부세가 가격이 많이 쌉니다. 예, 싼데도 이게 맛이 있다 그러니까 좀 기대가 됩니다. 얼른 내일이 와서 구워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혹시 부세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도 이렇게 손질을 하고 비닐 벗기고 배 따고 아가미 내장 다 이렇게 뗀 후에 염장 12시간 하고 이렇게 겨울에 하루 이틀 말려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에도 또 새로운 영상 또 한번 찍어서 또 저의 일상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굿밤 되세요. 안녕.